기적은 다섯 단계에 걸쳐 실현된다. 당신이 한두 가지 테크닉을 배워서 빠르고 손쉽게 십억 원을 벌 생각이었다면 분명 책 내용에 실망할 것이다. 이 책은 전자레인지에 넣어 데우기만 하면 되는 인스턴트 식품이 아니다. 책을 읽는다고 바로 부자가 되는 게 아니란 얘기다. 그렇게 될 수 없는 까닭은 변화가 다섯 단계 전체에 걸쳐 대대적으로 일어나야 하기 때문이다. 당신이 이 다섯 단계를 모두 감안하면서 변화를 시도하면 기적은 실현된다. 하루는 베드로가 예수께 와서 말했다. 주님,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내일 세금을 내야 하는데 가진 돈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대답했다. 그건 문제가 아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이 무슨 뜻인지 알 수 없었다. 그래서 다시 말했다. 주님, 그게 아니라 제 말씀은 우리가 내일 세금을 내야 하는데 가진 돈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게 문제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그건 문제가 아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을 풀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것은 기분 좋은 일이다. 그들은 대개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밤늦게까지 일을 한다. 그들은 도움이 되는 기사와 책을 많이 읽고 도움이 되는 사람들에게 자꾸 묻는다. 그들은 문제가 풀릴 때까지 이 일을 계속한다. 또 그들은 문제라는 말을 절망의 사슬에 끼워 넣는 사람들이 아니다. 그들은 이런 일이 하필 왜 나에게 생겼는가 하고 불평하지 않는다. 예수께선 이 문제를 아주 간단하게 해결하셨다. 베드로에게 가서 물고기를 잡으라고 명한 것이다. 베드로는 원래 어부였으므로 그것은 어찌 보면 아주 당연한 생각이었다. 세금은 베드로가 잡은 첫 번째 물고기가 입에 물고 있던 동전으로 해결되었다. 교훈은 간단하다. 단계 일 기적은 우리가 무언가를 할 때 생긴다. 단계 이 고기를 잡을 때 고기 잡는 기술을 알고 있다면 큰 도움이 된다. 단계 삼 다른 사람이 자신에게 오도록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러려면 당신이 강하고 능력 있는 사람으로 알려져야 한다. 베드로가 곧장 예수께로 온 것은 그분께로 가면 무슨 좋은 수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단계 사 세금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 국가는 당신의 고열을 짜내기 위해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단계 오 그것은 문제가 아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으로 자신의 정체성을 세워야 한다. 세상에는 기적을 일으키는 수많은 사람이 있다. 기적이란 우리의 경험과 배치되는 시간과 공간 속에서 벌어지는 일을 말한다. 현재 당신의 경험에 비추어 상상할 수 없는 것은 모두 기적이다. 일정 수준 이상의 재산이나 수입은 많은 사람에게 기적으로 보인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한 달 수입이 두 배로 불어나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한 일로 생각하지만 다섯 배, 열 배로 불어나는 것은 기적으로 생각한다. 한 달에 일천만 원을 버는 것이 기적으로 생각되던 때가 나에게 있었다. 삼천만 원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금액이었다. 이 년 반 뒤에 나는 처음으로 육천만 원이 넘는 돈을 한 달 동안 벌었다. 되돌아보니 그것은 전혀 기적으로 생각되지 않았다. 내가 그것을 어떻게 해냈는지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때 나는 현찰로 지불되는 기적을 위해 열심히 일한 것이다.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단계의 변화가 일어나면 기적은 실현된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는 우리 스스로 준비할 수 있다. 앉아서 기적을 기다리는 것은 운동선수가 집에서 텔레비전으로 올림픽 경기를 보면서 금메달을 꿈꾸는 것만큼이나 어리석은 일이다. 기적은 우리를 찾아오지 않는다. 우리 스스로 기적을 불러일으켜야 한다. 기적을 불러일으키기 위해 꼭 해야 하는 건 네 가지가 있는데 나는 이것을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기 위한 사종 경기라고 부른다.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기 위한 사종 경기는 이제 나의 생활 방식이 되었다. 우리는 더 이상 성장하지 않으면 죽는다. 성장이 곧 삶이다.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은 자신이 살아있음을 가장 확실하게 느끼는 길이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당신이 도달할 수 있는 최고의 존재가 되는 길이기도 하다. 제일 경기 책 읽기. 혹시 부자들 집에는 예외 없이 개인 도서관이 있는 것을 눈여겨본 적이 있는가? 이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부자이기 때문에 도서관을 차릴 만큼 책을 많이 사모았다고 생각하는가? 아니면 일찍이 그만큼 책을 많이 읽었기 때문에 부자가 되었다고 생각하는가? 어느 현자가 이런 말을 했다. 한 인간은 그가 읽은 책의 총합이다. 왜 책을 읽는 것이 중요할까? 우선 그것이 곧 아이디어로 이어지기 때문이다. 우리가 습득하는 새로운 단어는 모두 새로운 아이디어를 의미한다. 아이디어야말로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재산이다. 책 읽기가 중요한 또 다른 이유는 우리의 수입이 우리가 책을 읽는 양에 비례해서 늘어나기 때문이다. 현대에는 책이 곧 생활의 일부이기 때문에 우리는 책 읽기에 더없이 좋은 세상에 살고 있다. 언제는 안 그랬느냐고 생각한다면 그건 큰 오산이다. 당신이 십구 세기에만 살았어도 자기 책을 한 권도 가져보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날 수도 있었다. 다른 사람이 수년 동안 경험하고 연구한 정수를 단 몇 시간 안에 읽을 수 있다는 건 정말 대단한 행운이다. 우리는 모든 실수를 더 이상 몸소 되풀이할 필요가 없다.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지식이 어딘가에 적혀 있는 것이다. 물론 그것을 찾는 것은 우리의 몫이다. 우리는 정보를 찾아 나서야 한다. 우리에겐 생각과 표현의 자유가 있으며 잘 발달된 인쇄술이 있다. 당신은 이런 기회를 어떻게 이용하겠는가?
당신은 앞서 말한 삶의 다섯 영역에 관련된 책을 읽고 있는가? 일주일에 두 권씩만 책을 읽으면 일 년에 백 권을 읽게 된다. 칠 년이면 칠백 권이다. 칠백 권의 책이면 당신을 충분히 변화시킬 거라 생각하지 않는가? 말도 안 된다. 칠 년 동안 책만 읽고 있으라는 말이냐라고 되묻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다. 그런 생각을 한다면 맨 먼저 속독법 배우는 책부터 읽어라. 어차피 시간은 금이다. 세 시간만 연습해도 독서 속도를 눈에 띄게 끌어올릴 수 있다. 일 분이면 간단하게 천 개의 단어를 읽고 삼백 쪽짜리 책도 두 시간이면 읽을 수 있다. 추가로 시간을 절약하는 방법도 있다. 당신이 좋아하고 관심 있어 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잡담으로 시간을 허비하지 말고 그 시간을 이용해라. 그 사람에게 재미있게 읽은 책 두세 권을 말해달라고 해라. 나아가 왜 그 책이 좋았는지 물어라. 당신은 곧 유능한 독자가 전해주는 훌륭한 다이제스트를 공짜로 얻게 된다. 아울러 당신은 자신이 이 책을 직접 읽어야 할지 금방 판단할 수 있게 된다. 이런 식으로 나는 책에 담긴 수많은 보물을 캐낼 수 있었다. 제이 경기 자기만의 성공일지 쓰기. 이것은 백지로 된 책이다. 그 내용은 당신이 적어 넣는다. 이 책은 오직 당신만을 위한 책이다. 누구나 자신의 성공일지를 매일 기록할 필요가 있다. 그날그날 당신이 올린 성과를 하나도 빠짐없이 기록해라. 약속을 잘 지켰지나 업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했거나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해서 당신이 받은 칭찬과 감사를 모두 기록해라. 우리의 뇌는 유감스럽게도 그리 믿을 만하지 못하다. 우리 뇌는 우리가 저지른 실수와 실패를 성공보다 열 배 정도는 더 쉽게 그리고 오래 기억한다. 그래서 우리는 자기 자신에 대해 전체적으로 실제보다 훨씬 나쁜 이미지를 갖게 된다. 또 우리의 주변 환경과 우리가 받은 교육은 이런 부정적 경향을 더욱 부채질한다. 어린아이들은 열두 살이 될 때까지 어른들로부터 된다는 말보다 안 된다는 말을 일곱 배나 더 많이 들으며 자란다고 한다. 또한 모든 언론 매체가 전하는 기사의 최소 팔십 퍼센트가 부정적 기사라고도 한다. 따라서 우리는 거기에 대항해 최소한 자기 자신에 대해서만이라도 긍정적으로 보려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는 위대한 사람들이 남겨놓은 일기들을 자주 본다. 흥미로운 것은 이런 사람 대부분이 자신이 큰 업적을 남기고 유명하게 되기 훨씬 전부터 일찌감치 자신의 삶에 대한 기록을 시작했다는 점이다. 그들도 처음 기록을 시작할 무렵에는 자신들이 나중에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될 줄 몰랐을 것이다. 혹시 이런 매일매일의 기록들이 그들을 훗날 그렇게 크게 성공하도록 만든 것은 아닐까?
어쨌거나 이런 기록들은 그들의 긍정적인 생각들이 오래 유지되도록 해주었을 것이다. 자기 자신에 대해 기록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말아라. 나는 하루 일을 시작하기 전에 나의 성공 일지를 기록하며 자신감을 체계적으로 내 속에 불어넣는다. 자신감이 성공과 직결되는 이유는 칠 장에 나와 있다. 몇 년이 지나지 않아 그것은 나의 모든 아이디어들이 기록된 아이디어 사전이자 내가 만나서 반가웠던 모든 사람들을 기록한 인물 사전이자 실패를 통해 내가 몸소 배운 모든 것을 담고 있는 지식 사전이 되었다. 자신감은 우연히 얻어지는 것이 아니며 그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우리가 멈추어 서느냐 아니면 계속 나아가는 한은 항상 다음 단계로 나아갈 자신감을 갖고 있느냐에 달려있다. 우리는 경험을 통해 다음과 같은 사실을 잘 알고 있다. 자신감이 적은 사람은 언제나 위험을 피함으로써 자신을 보호한다. 하지만 위험을 감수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아무것도 갖지 못하며 결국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되고 만다. 어느 한 사람을 다른 사람과 다르게 만드는 것은 언제나 그 사람의 자신감이다. 그리고 가장 체계적이고도 효과적으로 자신감을 갖는 방법이 바로 성공일지를 쓰는 것이다. 당신이 어제나 오늘 올린 성과를 지금 당장 떠올려보라. 무슨 일을 끝냈고 누구를 도와주었으며 누구한테서 칭찬을 들었는가? 당장 떠오르는 것이 별로 없는 사람은 자기 가치의식을 좀 더 키울 필요가 있다. 지금 쓸 것이 적으면 적을수록 한시 바빠 성공일지 쓰는 것이 그만큼 절실하다는 뜻이다. 이미 충분한 자기 가치의식을 갖고 있다고? 물론 그런 분들 수준에 맞는 질문도 따로 준비되어 있다. 어떤 질문이 와도 자신 있는가? 자, 그럼 당신의 자기 가치의식이 진짜인지 자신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한번 던져보라. 자신이 틀림없이 성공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면 당신은 과연 어떤 목표를 향해 매진하겠는가? 대통령, 작가, 자동차 경주선수, 환경운동가, 대지주, 어떤 사람의 배우자 등등. 우리는 가끔씩 자신이 편안함에 안주하거나 또는 일종의 자족감 때문에 다음 단계로 결정적인 발걸음을 내딛지 못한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다. 편안함은 핑계에 불과하며 실제로 우리는 자신의 성공을 믿지 못하는 것이다. 제삼 경기 세미나 참석하기. 세미나는 책에 비해 몇 가지 장점이 더 있다. 세미나에서는 듣고 보고 느끼고 체험하는 것을 동시에 할 수 있다. 더 많은 감각을 사용할수록 더 잘 배우는 건 당연하다. 게다가 강사와 직접 대화를 나눌 수도 있다. 내 경우 아무리 큰 세미나라도 트레이너와 개인적으로 인사하고 사귀는 것이 대부분 가능했다. 뿐만 아니라 세미나에 참여하는 것은 일상 업무에서 완전히 벗어나 일정한 거리를 갖고 자신을 관찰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 이것은 소위 발상의 전환을 가능하게 한다. 다시 말해 이를 뒤집어 생각하거나 기발하고 새로운 방향으로 생각할 수 있다. 때때로 우리는 자신의 직감에 더 강하게 끌리기도 한다. 그리고 우리는 생각이 비슷한 여러 사람과 함께 있기 때문에 학습에 더 집중할 수 있다. 이러한 만남은 우리에게 소중한 인적 자원이 되기도 한다. 좋은 세미나는 참가비도 비싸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은 참가할 엄두를 내지 못한다. 나는 일찍이 돈이 별로 없던 시절에도 한 해 최소한 사 번 정도는 세미나에 참가한다는 원칙을 세웠었다. 때론 이 비용을 감당하기가 어려웠지만 나의 발전이 그만큼 늦어지는 데 따른 손실비용이 훨씬 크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자신의 발전을 위한 비용은 이를 소홀히 하는 데 따른 손실비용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 사이 나는 아무리 비용이 많이 들어도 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여기게 되었다. 나는 이제 천오백만 원짜리 세미나에 참가한다. 그리고 매번 세미나가 끝나고 두세 달 안에 참가비의 두 배 이상을 추가로 벌어들인다. 우리에겐 아직 낯선 일이지만 미국에서는 이미 일반화된 일이 있다. 미국 회사들은 직원들에게 일 년에 사십 일 정도 세미나 참가를 위한 휴가를 준다. 직원이 일하지 않는 이 사십 일 동안의 비용을 회사가 지불해야 하지만 결코 손해가 아니다. 일본에서는 더 철저하게 이런 지도를 시행한다고 한다. 세미나 사업은 미국에서만 한 해 사백조 원이 넘는 시장을 형성한다. 이는 피씨 시장의 두 배에 이르는 엄청난 규모이다. 우리도 이 발전 대열에서 탈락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제사 경기 모범 찾기. 우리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모방을 통해 대부분의 것을 배운다. 또한 우리가 인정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주변 환경의 영향을 받는다. 어떤 책이나 공부도 우리 자아 형성에 우리 주변 사람들만큼 직접적이고 강한 영향을 주지는 못한다. 주변에 자신보다 더 나은 사람들이 많으면 우리는 발전한다. 반대로 더 못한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으면 우리는 정체된다. 그럼에도 우리는 이런 사실을 과소평가한다. 자신을 대단히 독자적인 존재로 과대평가하기 때문이다. 나의 최근 상담원은 이에 대해 이런 말을 했다. 개와 한 침대를 써서 얻는 것은 벼룩뿐이다. 이것은 앞으로의 발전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아주 중요한 문제임에도 사람들은 쉽게 인정하려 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